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2025년 데이식스 콘서트는 저희 가족에게도 아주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어머니께서 오랫동안 기다리신 데이 6의 공연이 드디어 부산과 대전에서도 열린다고 하여 일정을 꼼꼼히 확인하고 직접 예매에 도전하게 되었어요. 평소에도 음악을 좋아하시지만 밴드 사운드를 사랑하시는 어머니와 함께한 그날의 감동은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이번 글에서는 데이 6 2025 월드 투어의 선예매 일정과 공연장 정보, 예매 꿀팁을 정리해보았습니다. 데이 6 2025 콘서트는 데뷔 10주년이라는 상징성, 그리고 전국을 아우르는 투어로 국내 팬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루는 순간입니다. 공연 일정이 빠듯하고 경쟁이 치열하지만 미리 준비만 해두면 원하는 자리를 예매할 수 있는 기회는 충분히 있습니다. 저처럼 가족과 함께 공연을 관람하고 싶으신 분들께 이번 티켓팅 기회를 꼭 추천드립니다. 10주년이라는 특별한 순간, 데이 6과 함께하세요. 데이 6의 세 번째 월드투어 FOREVER 0은 인천을 시작으로 해외를 거쳐 서울에서 피날레를 장식합니다. 특히 국내 팬들을 위한 부산, 대전, 광주, 대구 공연이 예정되어 있어 지역 팬들에게는 소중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